안녕하세요. 자기계발티비 조영근입니다. 요즘 뉴스를 보면 화를 다스리지 못해서 발생하는 사건, 사고가 끊이질 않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른바 분노 조절 장애의 시대라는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우리나라 성인 남녀의 약 오십 퍼센트 정도가 분노 조절 장애를 경험한다면서 현대인의 신종 질병이라는 주장까지 합니다. 아무튼 분노 조절 장애까지는 아니라고 해도 더운 날씨에 코로나 팬데믹까지 더 확산되면서 화나고 짜증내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마음을 느긋하게 가져보는 여유가 그 어느 때보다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칫 자신의 마음을 다스리지 못하고 버럭버럭 화를 내면 더 큰 일이 벌어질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드라마나 영화 속에서 주인공이 갑자기 화를 내면서 뒷목을 잡고 쓰러지는 장면이 있지요. 이런 상황이 올 수 있다는 과학적 근거가 밝혀졌습니다. 이는 물론 우리가 막연하게 알고 있었던 것이지요. 최근에 화를 내면 심장에 이상 반응이 오는 과정이 뇌와 심장의 영상 분석으로 확인되었다고 합니다. 고려대학교 구로병원 심혈관센터 연구팀이 대뇌 감정 영역을 관장하는 편도체 활성도와 심장마비를 유발하는 동맥경화 염증 활성도를 삼 차원 입체 분자 영상으로 비교한 결과 관련도가 확실하게 밝혀진 것입니다. 화를 참지 못하고 스트레스를 조절하지 못하면 심혈관 질환 등에 쉽게 노출된다는 것이 확인된 것입니다. 그래서 화를 잘 조절하는 것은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는 말할 것도 없고 자신의 건강에도 큰 영향을 미친다는 것이 의학적으로 또 한 번 증명된 셈입니다. 그렇다면 화를 조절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일반적으로 화를 내는 것은 습관이지요. 그래서 습관을 고치는 것이 중요합니다. 습관을 고치기 위해서는 화를 내지 않겠다는 각오를 하는 것보다 화내지 않는 연습을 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일본의 스님이면서 베스트셀러 작가인 코이케 류노스케는 그의 저서 화내지 않는 연습에서 화내는 버릇을 강조합니다. 우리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자꾸 화를 내는 것은 잘못된 습관이라는 것이지요. 이 잘못된 습관은 우리 마음이 외부에서 들어온 정보를 자기 멋대로 새롭게 편집하는 버릇을 말합니다. 상대가 의미 없이 한 말을 나쁜 의미로 해석해서 분노한다는 것이지요. 상대의 말이나 행동을 자기 프레임으로, 즉 자기 중심적으로 편집해서 화나는 상황을 스스로가 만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화를 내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화를 나게 하는 상황을 스스로 만들지 않아야 합니다. 그러니까 머릿속에서 진행이 되는 충동적인 스토리를 멈추는 것입니다. 오래전에 티비 드라마에서 궁예가 관심법으로 남의 생각을 읽을 수 있다고 주장하면서 많은 사람들을 궁지에 몰아넣었던 것을 기억하시죠?
우리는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각자가 관심법을 동원해서 상대의 의중을 읽었다고 생각하고 분노하고 탓하고 화를 내면서 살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우리 마음속에 분노를 일으키는 각종 스토리가 끊임없이 만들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코이케 류노스케는 화를 만드는 정보의 편집 과정에서 스토리가 전개되지 못하도록 중단시켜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그는 충동적이고 자기중심적인 스토리를 중단시키려면 자신의 마음을 감시해야 된다고 강조합니다. 지금 내가 화를 내고 있구나라는 식으로요. 분노에 점령당한 자신의 모습을 객관적으로 바라보면 응석바지 같은 자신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자신의 마음을 밖에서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것을 의식적 반복적으로 하게 되면 새로운 좋은 습관을 만들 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화나는 상황에서도 화내지 않는 연습을 통해서 자신의 마음을 다스리는 그런 계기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